네, 동역자 여러분, 박만호 선교사입니다. 오늘 제15회 원주민교회 건축 7일째, 일주일째 지금 맞이해서 이렇게 밖에 벌써 깜깜해졌는데요. 여기 시각은 현재 한 저녁 6시 20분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또 하루 종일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반쪽은 지붕을 다 덮었고요. 지금 나머지 한쪽을 방금 전부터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 밤이 일단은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작업을 계속하는 이유는 이쪽 지붕 작업을 오늘 끝내야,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서 끝을 내야 내일부터 이제 이 바닥에 타일을 설치하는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좀 밤이 늦더라도 지금 이제 전등을 설치를 해서 이제 직원들이 지금 늦게까지 계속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대단하죠? 대단하죠? 우리 또 직원 한 분은 지금 몸이 좋지 않아 가지고 지금 마사지를 우리 유한 전도사가 마사지를 해주고 있고요. 또 여기 철근에 콘크리트 작업 계속하고 있고요. 이제 밖에 나가 보면은 이쪽 반대편 지금 깜깜한데도 불구하고 반대편에서 지금 지붕 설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뭐 이렇게 무슬림도 있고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들이 이렇게 밤이 늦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또 이렇게 빨리 좀 일을 끝내야 집에를 또 빨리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하여튼 오늘도 밤이 새도록 작업을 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생각 같아서는 저쪽 지붕을, 왼쪽 지붕을 좀 다 덮고 싶은데 또 여기 이제 교회 입구 쪽에도 저 위에 보시면 이렇게 십자가를 이렇게 멋지게 저희가 인테리어를 해서 새겨 놓았습니다. 하여튼 이번 제15회 원주민교회는 여러모로 저희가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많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렇게 지금 이쁘게 이쁘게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제 7일째 교회 건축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요. 저희들 지금 지붕공사 계속하고 있는데요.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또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만드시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셨을 줄 믿습니다. 저도 여기서 매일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요, 추운데도 불구하고 담요를 꼭 덮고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다 보면 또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더웁고 그래서 이제 담요를 벗고 그러긴 하는데요. 그렇게 매일마다 여기서도 동역자 여러분들을 하나도 잊지 않고, 이 인도네시아 산골 정글에서 하나도 잊지 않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나누신 기도 제목, 또 기도 제목을 주지 않으시는 분들은 또 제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믿음 생활과 사업터와 일터와 자녀들과 부모님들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잘되고 강건하며 생명 얻되 더욱더 풍성히 얻으시도록 일일이 일일이 한 분의 이름을 부르고 또 여러분의 모습을 그리면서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힘들 내시고요. 저도 여기에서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얼굴이 다 텄어요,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번 제15호 원주민교회 건축 끝까지 책임과 사명을 다해서 먼저 그의 나라를 그의 의를 구하고 마음과 아버지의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저에게 맡겨진 사명 끝까지 감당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어서 이번 건축이 끝나면 16호 원주민교회도 속히 이어져서 진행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곳에 교회를 세우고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자리가 없는 곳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자리를 세우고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시와 기 저주와 사망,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믿음의 주 온전하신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고 생명을 얻고 부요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의 쿠팡, 그 중에서도 소애라고 하는 깊은 산골 정골에서 교회 건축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면서 이상 인도네시아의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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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